오늘은 먹는 보석이라 불리는 코하쿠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간단합니다. 먼저 한천과 물을 준비해 주세요. 한천에 물을 붓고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불려줍니다. 한천을 불리는 사이에 굳힐 그릇을 준비합니다. 뜨거운 시럽이 들어가기 때문에 내열 용기를 준비해 주세요. 그냥 사용해도 되지만 저는 꺼내기 쉽게 종이 호일을 깔아줬어요. 이제 한천이 잘 불었으면 냄비에 물과 함께 넣어주세요. 한천이 녹고 살짝 걸쭉해질 때까지 끓여줍니다. 이제 계량한 설탕을 넣어줍니다. 불을 줄이고 바닥이 타거나 굳지 않게 잘 저어주며 설탕을 녹입니다. 설탕이 녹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졸여주면 되는데요. 보통 주걱으로 떴을 때 이렇게 실처럼 이어지면 가장 좋다고 하는데, 제가 해봤을 때 조금만 더 많이 끓이면 기온이 낮은 경우에는 빨리 굳어서 나중에 색을 넣기도 자르기도 힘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시럽이 걸쭉한 느낌이 들었을 때 그만두는 게 말리는 시간은 좀 더 걸리더라도 작업하기에는 편한 것 같아요. 바로 준비한 용기에 부어줍니다. 그리고 색소를 조금씩 넣어주세요. 진하게 하는 것보다 조금 연하게 만드는 게 완성품이 더 예쁘더라고요. 조금씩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꼬치 등을 이용해서 색을 만들어줍니다. 실온에서 그대로 식혀주세요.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 두세 시간 더 식혀줍니다. 단단한 뭉처럼 굳으면 꺼내서 잘라줍니다.
그냥 통째로 손으로 잘라도 되지만 이렇게 먼저 칼로 자른 다음 손으로 뜯어내는 게 작업하기가 더 편합니다. 종이 호일을 깔고 그 위에 하나씩 올려주세요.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말려줍니다. 다음은 종이 용기를 이용해서 한 가지 색상으로만 만들어 봤습니다. 끝부분을 먼저 떼어내고 나머지 종이 용기는 뜯어냅니다. 이번에는 쿠키틀을 이용해서 모양을 내줄게요. 아무래도 이게 더 모양 내기는 편합니다. 두께가 조금 두꺼워서 반으로 잘라줬어요. 마찬가지로 잘 말려줍니다. 중간중간 앞뒤로 뒤집어줍니다. 며칠 지나면 이렇게 겉표면에 하얗게 설탕 결정이 올라와요. 말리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더 두껍게 되니까 취향대로 조절하면 됩니다. 이건 사 일 정도 말린 거예요. 잘라보면 표면은 바삭한 설탕막이고 안은 촉촉해요. 젤리같이 쫀득한 식감은 아니고 양갱같이 말랑한 느낌입니다. 이렇게 투명한 병에 담아 놓으면 정말 보석같이 예뻐요. 한천은 특유의 향이 있어서 시럽에 맛이나 향이 들어있는 게 좋은데요. 이건 인스턴트 커피를 넣은 코하쿠토입니다. 오 일 정도 건조시켰어요.
어른들이 먹기에는 커피 맛이 제일 좋더라고요. 이렇게 병에 담아 선물합니다. 다음은 틀에 찍은 꽃 모양 코하쿠토입니다. 개인적으로 예쁘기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마찬가지로 사 일 말렸지만 크기와 두께가 작아서 건조가 잘 됐어요. 마지막으로 육 일 정도 말린 코하쿠토입니다. 겉 표면에 가장 두껍게 설탕 결정이 생겼어요.